소띠생 중에서 금전복이 가장 좋은 사주는 무엇일까요?
아유, <laughs> 소띠는 십일월생 정말 제일 좋다 할 수 있는 것은 십일월생이다. 이 소띠는 천성이 바르고 착한 성향을 지녔잖아요. 그 남에게 뭐 아픈 말을 한다든지 뭐 상처 주는 일을 한다든지 그런 성향을 지니지는 않았어요. 근데 때로는 엉뚱해. 때로는 똘끼가 발동을 해. 이 소, 소띠들은. 그래서 주변에서 감당 못할 때가 있어. 너무 적극적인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뚝심, 밀어붙이는 그런 성향이 좀 강하신 건, 강하신 분들이 소띠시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십일월생 이 분들이요, 정말 부자가 많다. 부자 되는 십일월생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부귀영화를 누리는 팔자를 타고났기 때문에 재산, 재산 증식이라든지, 음, 인간 화복이라든지, 이제 뭐 관직이나, 어, 아니면 상업이라든지 전반적으로 흐름 자체가 십일월생들이 부자가 많다. 첫째 갑이 뭐냐? 인간관계가 좋기 때문에 상호간의 작용력이 좋다. 끌어당기는 힘, 밀어붙이는 힘, 이로 인해서 이 소띠들이 부자가 된다. 시, 그 십일월생들 절반 이상이 금전 갖고, 어, 자랑하는 그런 분들이 대다수 많다. 이 금전이 많다는 것은 뭐냐? 기백이잖아. 그리고 또 용기고 권력이자 권위란 말이야. 그러니까 뭐 어깨가 으쓱으쓱 하면서 자기 자랑하면서, 어, 사는 그런 소띠 십일월생들이 최고지. 그 다른 달은 어떠냐? 이렇게 또 이제 방문하고 들었으면 또 다른 달은 다음에 또 풀어서 드려야지. <laughs> 그쵸? 뭐니 뭐니 해도 십일월생들이 재복, 음, 식복, 어, 다 타고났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십일월생들이 이렇게 식복, 재복을 다 타고나고 금전 자랑하면서 살 수 있다 그랬으면 일월생, 이월생들은 관운이 좋아요. 그러니까 명예직이지. 이분들은 학운, 그러니까 뭐 학업의 성취를 잘하고 행운이 항상 잘 따르는 그런 일월생, 이월생 분들이기 때문에 마음 먹은 거, 뜻 먹은 거, 하고자 하는 거, 의욕만 꺾이지 않는다면 이분들은, 음, 평생 살아가는데 지장 없다. 이분들이 꼭 사업을 해서 잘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가 직장, 직장을 다녀도 조금 더 승진을 빨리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순탄하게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있다. 일월생, 이월생들이 이 관운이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 또 하나, 새로운 기회가 오면 이분들은 이게 미적미적 안 해. 어수선해서 사람 우리가 막 우왕좌왕, 우왕좌왕해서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일월생, 이월생 분들은 어, 이거 기회인가? 왔구나. 어, 저돌적으로 그냥 쾅 하고, 어, 달려가죠. 내 거 만드는, 어, 능력, 재주를 갖춘 분들이 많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.
음.
소띠생의 전반적인 초년운, 중년운, 말년운.
어. 네, 어떤 띠를 타고 나서도 어, 초년에는 이 초년은 중년은 말년이 상당히 어려워요. 그렇잖아요. 이 소띠의 초년은 중년은 말년은 대략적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사주팔자가 들어가면 더 정확성이 있겠죠. 그렇죠? 네, 어느 띠를 막론하고 초년에는 절반 이상이 고단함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어서 중년은 말년운을 보, 봐야 정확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소띠들의 이 저돌적이고 적극적이고, 응? 왕성한 활력으로 노년, 중년으로 갈수록 금전 재복이 더 풍성해진다.
음,
또 좌우에 협력자, 조력자가 생기는 그런 형국이라서 외로움보다는 나눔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어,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개척하는 거는 쉬운 얘기가 아니잖아요. 네, 개척자는 거의 없는 걸로 들었어서 보이고요. 그리고 이 활동력이 나이가 들어도 줄지를 않아요. 그래서 쉼없이 뭔가를 그 성취 때문에 뭔가를 하지 않을까. 그래서 소띠분들이 끊임없이 노년에도 어, 성취욕, 만족도, 만족 때문에, 나의 만족 때문에 끊임없이 뭔가를 하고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을까. 이 돈이 없어서, 뭐 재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나의 그 인생, 나의 그 명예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자잘못을 따지는 소띠가 아니거든요. 너는 이래, 너는 이래. 그러니까 평가하고 지적하고 이런 소띠들은 아니세요. 그러니까 분리가 잘 되는 분들이 분리가 잘 되는 성향을 지녔기 때문에 그 밑거름이 탄탄하니까 그 위에다가 뭐를 농사를 지어도 잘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노년에는 밝은 활동으로 활동 영역이 어, 줄지 않는다. 그래서 소띠분들이 굉장한 노력의 그 지향이 있기 때문에 어, 즐겁게 에, 사시지 않을까 싶어요.
소띠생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적극적인 활동력, 사려 깊은 마음, 그리고 주변의 도움, 따뜻한 손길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.
음, 좋습니다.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